시편 37편 3절로 6절까지 말씀. 시편 37편 3절 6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편 37편 3절 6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네, 명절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새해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부어주실 축복을 기대하며 2022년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기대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세워져가는 우리 모두 성도의 가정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진정한 축복을 받는 비결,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의 축복을 받는 비결은요, 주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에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데 우리의 자세가 무엇인지 세 가지 정도로 권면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올 한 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 소망을 성취하고 우리 축복을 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참 많이 사랑하십니다. 그것을 많이 느껴요. 느끼는데 며칠 전에는 제가 자다가 이제 꿈을 꿨는데 어떤 꿈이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는 게 느껴졌던 게요. 제가 저기 뒤에 쪽에서 있어서 사무실에 있었던 것 같아요. 사무실에 있는데 비가 오더라고요. 근데 비가 너무 세차게 오는데 얼마나 왔냐면은 이 창문으로 물이 이렇게 넘실넘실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이 이제 이 교회가 막 날아갈 것 같은 그런 물줄기가 막 이렇게 흘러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여기서 먼저 뛰어나가서 이제 바깥으로 이제 나갔죠. 나가서 바깥의 상황을 보니까 바깥에서 엄청나게 큰 물줄기가 이 세상을 뒤덮고 있었어요. 마치 노아의 홍수 때와 같은 그런 물줄기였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라서 다시 안으로 돌아와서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성도님들 빨리 피하셔야 된다고, 피하셔야 돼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 순간에 그 큰 물줄기가 우리 교회를 팍 하고 덮치고 그리고 다른 곳들도 다 덮치더라고요. 근데 다른 곳들이 다 물에 쓸려 내려가는데 우리 교회는 아무렇지 않고 이 교회는 든든히 서 있는 모습을 제가 꿈에서 딱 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꿈속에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되어질 수 있었죠? 그랬는데 그 다음날 여기를 이제 이 앞에가 이제 다 폐허가 된 거예요. 이 근처 모든 것들이 폐허가 됐는데 딱 하나 우리 교회만 딱 남았는데 땅을 이제 물 위에서 다 이렇게 일렁여가지고 땅들이 다 일어난 거예요. 근데 우리 교회 앞에, 우리 교회 밑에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엄청나게 두꺼운 돌이, 그 콘크리트 있잖아요. 그 아스팔트 그런 것들이 밑에하고 옆에 꽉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큰 물줄기에도 휩쓸려가지 않았다고 사람들이요, 여기는 이렇게 돼 있네요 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이 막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는요, 하나님의 방주죠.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하는 곳이 교회인 겁니다. 우리 교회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어졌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요, 뭘로 쓰시겠다라고 얘기하시는 거냐면 방주로 쓰시겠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그럴까요? 우리에게 어떤 자랑할 것이 있어서 그럴까요? 우리가 그 큰 파도를 이겨낼 수 있어서 이겨냈을까요? 아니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저는 그 밑에 큰 콘크리트가, 그 많은 돌들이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위에 교회를 세울 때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나갈 수 있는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성취된 것을 하나님께서 꿈을 통하여서 저에게 보여주시고 그것을 기대하게 하시고 그것을 또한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서 우리 마음속에 그 마음 가지고선 사명 잘 감당하라고 또한 저에게 그러한 꿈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그 꿈을 꾼 다음에 너무 이게 마음이 벅차고 감사하면서도 야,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야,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만큼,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만큼 우리가 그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첫 번째로 여호와를 의지하며 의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가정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3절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성실이라는 단어가 믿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요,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먹을 거리는요, 이 세상에서 떡도 먹고 빵도 먹고 밥도 먹고 먹어야겠지만 우리가 진짜 먹어야 될 양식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말씀, 바로 그리스도 자체를 먹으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먹을거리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의뢰하며 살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은 세상에 있는 것들 먹어야만 산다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먹어야 될 것은 이 땅에 있는 먹을거리가 뿐만 아니라 그것도 먹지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양식을 먹고 그 안에 있는 말씀으로 든든하게 배를 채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와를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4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오직 여호와를 기뻐할 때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말씀이죠. 여기서 우선되어지는 것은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기뻐하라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소원을 이룰까? 아, 여호와를 기뻐하래, 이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기뻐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모든 소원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은 온전히 여호와를 신뢰하고 의뢰할 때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 삶의 중심에 그분을 모셔드릴 때 상황이나 환경이 어떠하든지 오직 여호와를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하박국 선지자는 놉밭에 식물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 없다 할지라도 오직 여호와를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심에 대해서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을 기대하심에 기뻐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에 대하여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걷는 길을 여호와께 맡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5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이루시는 것이죠. 네 길 그러면 여호와께 맡기라. 맡기면 이루시는 것이다. 이게 조건절입니다. 하나님을 진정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삶이란 결국 우리에 있는 모든 전부를 그분께 맡기는 것을 의미하죠. 여기서 길이란 어떤 삶의 여정뿐만 아니라 계획, 목표, 방법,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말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우리의 인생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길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결국 우리를 또한 영화롭게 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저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의 전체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2022년을 맞이하면서 먼저 이 말씀을 받고 각자 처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리고 또한 기뻐하며 그분께 우리의 삶 전체를 맡겨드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 그래서 이 믿음의 선한 싸움 가운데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의 가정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기뻐하고 그리고 여호와께 맡기는 삶, 우리 한 달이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